안녕하세요. 영화평론가 이동진입니다. 톰 행크스의 뛰어난 연기와 만나실 수 있는 영화 캡틴 필립스가 채널 CGV 더 굿무비를 통해서 방송됩니다. 캡틴 필립스는 이천구 년 미국의 화물선 앨라배마호가 소말리아 해적에게 납치되었던 실화를 영화화한 작품이죠. 폴 그린그래스 감독 특유의 긴박감 넘치는 연출, 톰 행크스의 진한 열연이 더해져서 당시 상황을 훌륭하게 영화로 옮겨냈습니다. 캡틴 필립스에서 제가 선택한 결정적인 한 장면은 필립스 선장이 해적들과 직접 처음으로 마주치는 장면입니다. 감독은 사실감을 위해서 이 장면 이전까지 배우들을 서로 만나지 못하게 했다고 하죠. 덕분에 서로 처음 마주쳤을 때의 공포와 당혹감이 이 장면에 훌륭히 묘사되어 있습니다. 캡틴 필립스의 매력을 한마디로 요약하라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사건을 현장에서 직접 목격하는 듯한 실감. 채널 CGV 더 굿무비를 통해서 방송되는 영화 캡틴 필립스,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